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황준서 선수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선두 타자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1번 타자 3루수 김도영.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밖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도영 시즌 7호 홈런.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변화구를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전준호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지명타자 전준호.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익수 1루에서 멈춥니다. 오른쪽에 안타.
3번 타자 유격수 김혜성.
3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3루에 1루주자 홈인.
철저하게 적극적인 공격을 하고 있어요.
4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득점권 상황에서 정수빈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타자 쳤고 3루수 잡았습니다. 노시환이 처리합니다.
5번 타자 우익수 한유섬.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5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3루. 초구입니다. 초구 변화구 원볼. 2구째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1.
때릴 수가 없어요. 저렇게 떨어지면 너무나도 완벽하게 떨어뜨렸기 때문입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스코어 3대0.
워낙 타구가 빠르니까 펜스 밑에까지 굴러갔어요.
타석에 디아즈 선수입니다.
6번 타자 1루수 디아즈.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밖에서 뵙겠습니다. 투런 홈런! 디아스! 시즌 4호 홈런! 2점을 더 추가하는 키움 히어로스. 스코어 5대0.
완벽하게 지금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조동욱 선수입니다.
투수 조동욱. 7번 타자 포수 조형우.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조형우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파울이 됩니다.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투수 정면! 투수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
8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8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 송구!
9번 타자 좌익수 이영우.
타석에는 이영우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3루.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파울 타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측의 파울. 스윙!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조동욱 선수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3구는 파울.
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
변화구 스윙! 삼진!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쿠에바스 선수입니다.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지명타자 손아섭.
초구 스트라이크. 2구는 파울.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등번호 0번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중견수 리베라토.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째 변화구 타격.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3루에서 세이프!
3번 타자 좌익수 문현빈.
득점권 상황에서 문현빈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에서 득점! 한화 이글스가 다시 쫓아갑니다.
4번 타자 3루수 노시환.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5번 타자 1루수 최은성.
1사의 주자는 2명. 타석의 5번 타자 최은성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그 사이 3루 주자 득점.
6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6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너무 깊었어요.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자 포수가 살짝 당황했습니다.
이렇게 측면으로 들어갈 때는 중간면만 통과하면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1-1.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1-2.
지금은 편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과도한 긴장을 하게 되면 제대로 된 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5구째 끌어당기면서 오른쪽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 그리고 1루까지.
7번 타자 2루수 이도윤.
1루에서 세이프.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2구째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3루수 김도영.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2번 타자 지명타자 전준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전준호 선수입니다. 잡아당겼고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빗맞았어요.
투아웃.
3번 타자 유격수 김혜성.
초구부터 코스 판단을 잘못했어요. 너무 어려운 곳을 지금 때렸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원볼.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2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최재훈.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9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유격수 하주석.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째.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다른 변화구를 의식하다 보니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1번 타자 지명타자 손아섭.
1사 주자 1루. 타석의 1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받아 때렸는데 내야 넘어서지 못합니다. 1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
2번 타자 중견수 리베라토.
타석의 2번 타자 등번호 0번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2구째. 낮은 공을 당겼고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잔루 1루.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볼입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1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5번 타자 우익수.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한유.